경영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고전시가 11강 할 차례 11강, 이제 11강 그리고 12강 고전시가 끝나네요. 자, 이제 마무리 잘 해가지고 이제 현대세계로, 현대시로 들어갈 텐데, 자, 고전시 11강 습습유. 두 작품이 실려있네요. 습습유라는 작품부터 설명. 아,
요 아니에요?
이달시 작품이고요. 이달시 작품이고요. 자, 조선 중기에 Y
저 요 아니에요?
습습유? 아, 요즘 뭐뭐 해유 이거 많이 쓰다 보니까 내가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 안 되죠.
그래요. 그러면 안 되죠. 잘못했습니다. 자, 잘못했기 때문에 반성하는 의미로 뭐 사죄드려야 되나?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자, 습습요. 아우, 진짜, 진짜, 진짜. 여기서 그러면 제목부터 낯설지. 습습요? 습습, 습습, 습득하다. 뭐를? 이삭을. 그래서 습습의 뜻은 이삭 줍기 노래예요. 이삭을 줍는 노래. 자, 우리 새로운 꾸기 유민아. 이삭이 뭔지 알아?
이사.
이삭. 이삭이 뭐야?
성경에 나오는 인물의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하나인 그 이삭을 줍는 노래를 조선 중기 학자가 성경책을 <laughs> 와, 아, 우리나라의 그럼 첫 기독교 작품. 아, 이삭님의 말씀을 따라야 된다. 야, 이거 진짜 지식 없어 너무 없는 거 아니냐? 야, 태훈 뭐야? 그래, 벼 이삭이야. 거기 떨어지는 것들. 그럼 말 그대로 밑에 떨어진 나달나달들이 벼 그 나달들이고 그걸 이삭이라고 한다고. 거 줍는다고. <coughs> 그럼 말 그대로 식량을 줍는 거야. 식량을. 아, 이거 우리나라 고3 문제네요. 자, 그러면 요거부터 볼까요? 자, 오른쪽에 한자 보이나요?
네.
그럼 한자가 원문이겠죠? 그럼 얘 갈래가 뭐라는 거예요? 내가 이건 몇 번이나 가르쳐줬어. 한자 나오면, 한자 원문이 나오면 갈래가 뭐 아니면 뭐다?
한시.
한시 아니면, 한시 아니면 두시냐?
고려가요.
고려가요가 한자가 왜 나와? 아, 오늘 왜 이리 빠가들이 되고 돌아왔지?
향가?
향가, 오케이. 한시 아니면 향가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얘는 한시야 향가야. 그거 어떻게 찾으라고 했지?
경영아 기억 안 나?
음차문자.
음차음자, 너 그럼 이거 한자 읽을 수가 있어? 그걸로 그럼 우리나라 애들이 한문을 다 읽는다는 가정하에 음차음자로 이거 어떻게 찾아?
사구체?
사구체? 얘도 넉줄이니까 향가겠네?
예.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건 한시예요.
맞아요, 1시예요. 왜 1시입니까? 지금이 11시니까요.
맞아요.
자, 한 줄에 몇 개가 들어가 있냐, 한자가?
이거
7개 들어가 있죠? 그리고 7개씩 계속 똑같죠? 그럴 때 한시야. 향가는 안 맞아요. 3개 갔다가 7개 갔다가 뭐 12개 갔다가 줄줄이 안 맞아요. 이렇게 줄이 맞는 경우가 한시가 된다. 한시인데 한자가 7개 들어가 있잖아. 그럼 뭐라 불러? 7, 언. 그리고 몇 줄이야?
네 줄.
4줄 뭐라 할까?
절구.
그렇지, 절구. 우리 민준이는 다리 절구 지금 묻나봐. 거기 여러분이 봐야 될 게 지금 그 첫 번째 한자 보여요? 이게 뭔 전자인 줄 아니?
한자.
밭전이야. 그래서 요거 포인트야. 이 밭전자 포인트 가겠습니다. 자, 밭에서 이삭을 줍는 어린애들 말이, 자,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어린 애들 말이. 자, 우리 시에서 말하는 일을 뭐라고 배웠지? 화자라 배웠지?
맞아요.
그럼 화자는 밭에 있는 애새끼들을 쳐다보고 있겠지?
예.
그럼 여기서의 밭이 이 작품의 시적 공간되고, 거기서 애들이 이삭을 줍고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이삭을 줍고 있는 어린애들의 말이, 그 사람, 이 화자는 이 이삭 줍는 어린애들을 지금 쳐다보고 있지. 그리고 이 화자의 말이 아니라 이 이삭 줍는 어린애들 말을 할 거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지? 화자는 어떤 입장에서? 3인칭 관찰자의 입장. 아, 이걸 포인트 잡으려 했네. 화자는 3인칭 관찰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 그러면 요 효과, 자, 다시 아까 전에 이 밭이라는 거 포인트라고 했고, 그리고 요 효과도 포인트라고 했고, 포인트로 갈게요. 자, 일단 밭에서 이삭 줍는 어린애들 말이, 그러면 이 어린애들 말을 끌어다 쓸 거야. 요 하나 뭐요? 이 뒷부분부터는 얘네가 이 어린애들의 말을 쓸 거야. 그럼 어린애들의 말을 뭐하고 있다? 인용. 좋아. 인용 들어가야지. 온종일, 하루 종일. 그럼 온종일 여기서 이삭을 주울 거야. 그러면 이 온종일이라는 노동의 시간 언급이 되겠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이리저리 주어야 소쿠리도 안 차요.
여기서 소쿠리라는 그거 줍는 거겠지, 그치? 여러분들 이런 거 풀 때 소쿠리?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는 건데? 이런 것들. 일상적 소재 활용, 일상적인 소재를 활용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한 이삭을 하나도 못 줍는다는 건 먹을 게 있어 없어? 없거든? 이게 조선시대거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제 추론을 해야 돼. 아, 이삭조차 못 줍는다는 건 이거 주운 대로 다 누가? 다 뺏어갔겠지. 누가 뺏어갔을까? 나쁜 새끼들이 뺏어갔겠지? 당연히 누구?
상관없이.
탐관오리. 그래서 이 탐관오리의 탐학, 수탈. 네, 결과가 이렇게 소쿠리도 안 차는, 채울 수 없는 그런 결과로 나온다. 아, 정말 피폐해진 그런 농촌의 모습이고요. 올해는, 요것도 포인트. 올해는, 올해는이라고 했지. 그래서 이태원 는이 뭐야?
보조사.
그렇지. 보조사를 활용하여 비교, 작년이나 뭐 재작년과 비교하는 효과를 나올 수가 있겠지. 올해는 벼 베는 이 솜씨 하도 좋아. 경우아, 그 벼 베는 이는 누굴까?
네.
누가 벼를 벨까? 누가 벼를 벨까?
당연히.
아니, 당연히 농민이 베겠지. 그치? 농민들이 벨 거야. 그런데 얘는 20, 30년 어린애들이야. 요걸 잘 이해를 해야 돼. 그럼 벼 베는 이들은 당연히 농민들, 백성들이 될 거고, 얘네는 수탈하는 자야, 수탈 당하는 자야?
당연히.
수탈 당하는 자야. 근데 애들 입장에서는 저 농부들이 이 벼 베는 솜씨가 하도 좋아서 떨어뜨리는 게 없다는 거거든. 그러면 말 그대로 저 벼 베는 이의 솜씨가 너무 좋아. 너무 잘 베가지고 씨발 떨어진 게 없어. 근데 이것들은 모두 다 누구한테 들어갈까? 벤 것들 전부 다 탐관오리들이 다 뺏어갈 거야.
양양 우리.
그러면 저 어투는 잘 들어. 진짜 우리 농민들 일 너무 잘해. 너무 잘하니까 씨발 다 뺏어가는구나. 좀 약간 비꼬는 어조야. 약간 비꼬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또 어떻게 해석이 됐냐? 반어적 표현으로도 해석이 되고.
농민을 비꼬는 거예요?
아니지. 그러니까 이 현실을 비꼬는 거지. 아이고, 그러니까 빠지게 일해가지고 존나 잘하니까. 근데 다 뺏긴 거지. 이거 정말 잘해서 뺏긴 게 아니야. 그냥 싸그리 다 뺏어가는 거야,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이 이삭 줍는 애들이, 아이고, 우리 농민들 솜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도 없구나. 화나는 거지. 그래서 이 화자는 이 말을 하면서 이 농민들과 이 어린애들에게 요 감정 나와줘야 돼. 연민의 감정. 아유, 이게 조금 잘 쓰인 표현이지. 정말 멋들어지게. <clears throat> 하도 좋아. 한 톨도 남김없이. 한 톨도 없이, 한 톨도 없이 관창에다 바쳤답니다. 그 여기 관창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지. 그럼 위에는 수탈 당하는 대상. 얘는 누가 돼야 돼? 수탈 하는 대상.
하는 대상.
인 탐관오리가 되겠지. 다 뜯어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어린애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소쿠리를 채울 수 없는 건 뭐 때문입니까? 누구 때문입니까?
상관없는.
탐관오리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쿠리로 다시 되돌아가서 소쿠리가 지금 꽉 찼어? 아니면 비었어?
비었어요.
근데 얘네들은 이 소쿠리가 꽉 차길 원하겠지.
네.
근데 관리 때문에 안 차고 있어요. 그래서 소망을, 아이들의 소망이야, 이룰 수 없는 그 상황을 통하여 이 소쿠리가 하는 기능이 시적 화자 또는 이 어린애들에게 요거 결핍을 느끼게 하는 소재로서 쓰인다. 요거 문제 포인트. 결핍을 느끼게 하는 일상적 소재를 활용하고 있다. 또, 요거 하나 얘기해야겠네. 자, 유민아, 이거 몇 줄짜리 작품이야?
네, 줄.
4줄짜리 작품이지. 그래서 한시 7한 절구라고 했어. 그럼 4줄짜리면 구성이 어떻게 될까? 땡땡땡땡의 구성을 지닌다라고 나올만 하겠지?
아, 예.
4줄짜리니까 어떤 구성?
음,
오랜만에 문학하니 감이 안 오니? 민기야, 감 좀 줘라.
어,
뭔 감 먹을래? 꽃감? 홍시? 뭐?
오빠 먹이요.
꽃감 먹겠대. 민준아, 이따 사와.
네?
이따 사오라고.
아, 네.
감 떨어졌대잖아. 자, 그럼 민준이가 얘기해봐.
아, 저도 이럴래요.
기승전결.
그래, 기승전결.
기승전결의 구성을 지니고 마지막 문제. 자, 이거 중요한 문제. 자, 에이스 윤수.
예?
이 작품 전체를 포괄하는 주제 한번 사자성어로 얘기해 봅시다. 결국 관리들이 저 벼이삭을 다 뺏어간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가혹하게 당연히 강제로 가서 뺏을 수는 없을 거야. 그치? 뭐 매겨버리는 거야?
연맥이네요.
아니, 엿 매긴다라고 하면 뭔 엿을 매겨 이 새끼야. 아니, 그 뭐가 합당한 걸로 뺏어야 될 거 아니야.
세금.
그래, 세금 쳐매길 거야. 벼이삭이 잘 자랐네. 그럼 잘 자란 세금 내세요. 벼이삭이 못 자랐네. 아이고, 못 자랐으니까 못 자란 세금 내세요. 아이고, 우리 경룡 키가 1cm 컸네. 이제부터 1cm마다 벼이삭 세금을 내시오. 이런 식으로 세금을 가혹하게 걷어들일 거야. 그래서 뺏었겠지. 사자성어. 힘을 줘.
저도 감을 잃었어요.
아, 여기 뭐 다 감을 잃었어. 가을난 멀었는데. 어쩔 수 없다. 야, 꼴찌. 꼴찌가 맞추면 너네 다 나가 뒤져라 진짜. 김여원이 맞추면 니들은 다 나가 뒤져야 돼.
모르겠네요.
경룡아, 부평.
네.
자, 부평의 자존심.
네, 제가 아는 사자성어 중에서 스타를 하는 사자성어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뭔데?
가렴주구.
정답.
역경용.
역경용. 가렴주구의 현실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게 되겠지. 자, 그래서 저기 포인트 2개 좀 있다가. 자, 유민아 가자.
뿅.
짠! 유민이의 마법 나작품 산민. 길죠 좀. <coughs> 산민이 뭘까?
산사람.
산사람이야. 산에 사는 백성들이거든. 자, 이것도 갈래 뭘 것 같냐?
한지.
한시죠. 그런데 줄이 맞으면 한시야. 한가는 줄이 안 맞아요. 한자 몇 개 들어가 있어?
5개.
5개 들어가 있지. 몇 줄이야?
16줄.
16. 존나 빨리 조센다, 야. <laughs> 어쨌든 줄이 길지?
네.
그러면 아까 전에 4줄짜리는 뭐라 배웠지 우리가?
절구.
절구라고 배웠지. 얘는 그럼 7언이 아니라 일단 몇 원?
5원.
5언. 절구 돼, 안 돼?
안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아는 지식 살려봐. 4줄이 절구, 8줄이, 아, 이거 딱 절구까지야.
네, 그것도 배웠는데.
그 배웠을 거, 한자 시간에 배웠을 거 이거?
네, 1학년 때
1학년 때 4줄짜리는 5언 절구, 7언 절구. 그리고 8줄짜리 작품은 5, 그렇지.
율시.
8줄이 율시야. 그리고 이거는 8줄을 훨 넘어가네? 그래서 8줄이 넘어간다. 16줄, 8줄이 율시. 그 8줄이 2, 8, 16.
이율시?
이율시.
오원 배율, 유래 배다, 유래 배.
까비.
어떻게 이율씨와 배율이 까비가 돼? 우길 거 우겨야지. 자, 한번 들어갈까요? 드라마, 뮤지컬 한 편을 감상하세요, 여러분. 말에서 내려와 사람 부르니. 자, 그럼 이 말을 하는 사람은 우리 뭐라 그래?
영웅.
화자라 하겠지. 그럼 화자는 지금 뭐 타고 왔어?
아, 말.
말 타고 왔겠네. 자, 조선시대 말 아무나 개나 소나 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닐 거야. 당연히 화자의 신분이 높다 낮다?
아,
높다. 즉 화자의 신분이 양반이구나, 사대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신분 자체가. 자, 말에서 내려. 이리 오너라. 근데 이거 어디라고 했어? 산민이라고 했지? 그럼 말 타고 어디 갔을까 이 사람?
산,
산에 갔겠지. 이리 오너라. 부인이 문을 열고 나와보고는, 자, 그럼 화자가 불렀더니 부인이 나와보고 문 열었어요. 이 사람이 말을 했고 이 사람이 듣겠지?
네.
그럼 이 사람 뭐가 돼?
청자,
청년?
청자.
청자. 저 어디서 청년이 나와?
아, 듣는 년, 청년.
태훈아, 이건 아니잖아. 이거 벌써부터 지금 수익 확 올라갔어. 그렇게 해석을 하는 신주용은 또 뭘까요? 아, 신경용은 뭘까요? 자, 부인이 문을 열고 나와보고는 초가집 안으로 맞아들이고, 자, 생판 모르는 남자가 집에 찾아왔어요. 이리 오너라! 아니가 거기서 어여쁜 부인이 나왔네요. 그리고 들어오세요. 자, 초가집 안으로 맞아들이고 나그네 위하여 밥상 내온다. 자, 초가집으로 들어갔고 밥상 내온다. 그러니 초가집이든 밥상이든 여기서의 초가집 안분지족 될 것 같냐 안 될 것 같냐?
안,
우리 옛날에 초가집 나오면 막 안분지족 안빈낙도 배웠잖아. 될 것 같냐 안 될 것 같냐?
네.
아니야. 그냥 이 부인의 공간이야. 즉 이 시적 대상의 공간, 즉 가난한 삶을 드러낼 뿐이야. 이거 안빈낙도 이거 이끌어내지 마. 가난하게 사는 그 부인네 집에 간 거야. 자, 나그네 위하여 밥상 내온다. 자, 말 그대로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나는 좀 다른 생각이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수업에 맞춰서 부인의 행동을 묘사한 거야. 나와서 문 열고 밥상 내오고 이럼으로써 부인의 행동을 묘사해서 현장감, 아, 그 장면에 있는 듯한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생판 모르는 사람이 밥 달라고 하니까 밥 준 거 아닙니까?
네.
참 뭐가 많다?
정.
정이 많다. 순박한 인정.
자, 그리고 또 포인트가 뭐냐? 여기서 나그네라는 표현 보여요? 여기서 나그네가 누군데? 아, 안 써놨네. 나그네가 누구야?
맞아.
화자가 되겠지?
네.
근데 그러니까 원문이 요게 이제 2번 수축이라서 그런데 원래 원문은 나를 위하여 밥상을 내오네 이렇게 나오거든. 원문은. 그러니까 해석이 다 제각각이긴 해. 이 나그네라고 했을 때 자기 자신을 지칭하는 표현이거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화자 자신을 나그네라고 지칭하면 지가 지 입으로 나그네라고 하면서 객관화시키고 있는 효과, 객관화하고 있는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고요. 나그네를 위하여 밥상 내온다. 바깥어른은 어디 계시오? 이상한 남자 아니냐? 여기 있습니다. 바깥어른 들어오셨네요. 아, 여기서 바깥어른은 어디 계시오? 이거 누구의 말?
부인.
뭐야?
아니지 미친놈아.
아, 바깥으로는 어디 계시냐?
야, 바깥어른은 어디 계시오? 그 부인이 밥상 차리다가 그 남자한테 저기 우리 남편 어디 갔어요?
아, 나가네, 나가네.
이렇게 물어보겠냐 이 미친놈아.
나가네, 나가네.
나그네 말이겠지. 그럼 여기다 써놔. 넌 헷갈리지 않게. 내가 말하는 거야. 화자인 내가 말하는 거야. 바깥어른은 어디 계시오? 여러분들 그거 알아야 될 거. 바깥어른이 뭐야?
남편.
남편이겠지.
형님, 이거 말씀드렸어?
네.
그랬더니 아침에 쟁기 들고 산에 갔다오.
시작하고
이거 누구의 말?
부인.
부인의 말이 되겠지. 부인 땡땡. 아침에 쟁기 들고 산에 갔어요. 늦어요. 아니야. 자, 그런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우리 전작품에서 소쿠리 배웠지.
네.
소쿠리가 어떤 소재야?
일상적.
그럼 여기서 쟁기도 뭐가 돼?
일상적.
그렇지. 여기도 공통점이 일상적 소재를 쓰고 있다라는 공통점 나와주겠지. 쟁기 들고 산에 갔다 오. 산밭은 너무나 갈기가 어려워 해가 저물도록 못 오신다오. 내 말 맞네요. 늦어요. 자, 남편은 지금 밖에 나가서 뭐 하고 있다?
일.
일하고 있다 라고 해서 이 산민들의 그 옆에 정리하면 산골의 특성이 나와요. 산에 사는 그 골짜기의 특성, 그 마을의 특성. 산골의 특성은 너무너무 척박한 환경. 척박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지. 힘들게. 해가 저물도록 못 오신다고. 사방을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이건 내가 관찰한 거야. 나의 관찰. 사방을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자, 사방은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개와 닭들이 비탈에서 서성대는구나. 말 그대로 이 동네 사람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즉 인적이 드문 그런 환경, 사람이 살기 힘든 그 인적이 드문 곳에서의 뭐 이런 거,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자, 숲속에 사나운 호랑이가 많아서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못 차지요. 그럼 숲속에 사나운 호랑이가 많아. 그래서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못 찬대. 세 번째, 이 산골은 두려움의 공간이야. 두려움의 공간. 호랑이한테 언제 잡아먹힐지 몰라요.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여기서 뭐 하고 있습니까?
알고
살고 있습니다. 가련할 손. 자, 다시 나. 가련하구나. 아, 불쌍하구나. 자, 그러면 내가 얘기합니다. 가련하다. 그러면 불쌍하다. 여기 별. 가련할 손. 자, 그럼 여기서의 화자의 정서는 뭐겠냐?
연민.
연민이 나와야지. 이 연민이 간접적, 직접적?
직접적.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지. 왜 가련하다라고. 무슨 법을 통해?
네?
구나. 가련할 손. 가련하구나.
영탄.
영탄. 이야, 불쌍하도다. 이곳이 뭐가 좋아서 가파른 산골짜기에 사는 게요. 이런 곳이 뭐가 좋다고 이런 가파른 산골짜기에 사는 거요. 나와 갑시다. 그건 아니고, 자, 말 그대로 가파른 산골짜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러면 이 가파른 산골짜기 의미하는 건 가파른 산골짜기가 뒤에 평지가 나와요. 평지와 대비되는 공간이거든. 평지와 대비되는 공간. 이런 데 사는 게요 라고 화자의 뭐가 드러남? 불쌍함도 드러나지만 화자의 뭐? 지금 묻고 있는 거잖아. 화자의
공부.
질문. 화자가 왜 이런 데 사냐고 질문을 하네요. 이렇게 힘든데 이런 곳에 왜 사냐고 질문을 했네요. 가파른 산골짜기 사는 거 있겠죠. 좋기야 하겠죠. 저 너머 평지. 가려 해도 자, 좋기야 하겠지. 어디가 좋다는 거야?
평지.
저 너머 평지가 좋겠지. 그럼 여기서 잘 들어야 돼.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 저 너머 평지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데 왜 중요하냐? 가파른 산골짜기보다 어디가 좋다?
평지.
평지가 좋다라고 분명히 했어. 가려 해도 고을 관리 겁이 난다고. 그러니까 이 가려 해도 고을 관리가 겁이 난대. 왜?
여기서 고을관리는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탈하는 존재겠지.
네.
착취하는 존재겠지. 우리 탐관오리라고 이끌어내면 되겠지. 탐관오리가 겁이 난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작품에서 백성들이 산골에 사는 원인이 여기서 정리를 보면 결국 저렇게 힘들고 외롭고 척박하고 두려운 공간에서 백성들이 산골에 사는 원인이 마지막에 나온 거야. 왜 산다?
탐관오리 무서워.
탐관오리 때문에. 결론적으로 관리들의 횡포가 심하기 때문이라는 거겠지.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 이 작품의 주제의식이 집약돼 있고 드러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탐관오리가 바로 이 작품에서의 비판의 대상으로서 지금 나온다라고도 볼 수 있다라는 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그런 포인트는 이 작품은 없는 게 아니라 이 작품의 주제가 포인트예요. 결국 이 작품과 관련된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11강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굿바이.